엄청 크지? 이 텐트 처음 보지? 엄청 커. 아빠는 치자. 동훈이 도움이 필요해. 자, 굴려. 그렇지. 아이고, 차. 잠깐만. 어디가 피지? 펼, 펼쳐. 일단 펼쳐.
나 이것 봐봐. 힘세. 자, 여기 안에 바람이 있지.
<laughs> 바로 만들어주는 기계야. 동훈이 여기 꽂아볼래?
응.
꽂아봐. 그리고 요거 눌러봐.
이거.
응. 동훈이 어디 갔지?
어, 찬물이다! 아빠 다 보인다. 찬물이다!
와보세요.
어, 찬물이다! 찬물! 맛있다. 어, 타였다! 예! 타였다!
아,
우와! 아빠 지켜줘. 나 지금 다 떴는데.
아이, 좋다.
버너 하나 새로 샀습니다. 사이끼리라는 버너입니다. 플랫 버너인데 액출이 가능해서 화력이 엄청 세거든요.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. 네. 좋죠? 블랙입니다. 이것도 잘 만들어졌죠? 네. 이게 화력이 그냥 쓸 때는 한 육천 킬로칼로리 나오고 액출로 쓰면 칠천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엄청 강력합니다.
오, 선물이다. 쓰레기 봉투가 없어. 쓰레기 봉투.
이 봉투 있어.
어?
응, 아빠 줄게. 그렇지.
아빠, 그런데 고양이가 나한테 주다. 고양이가 화났어?
화났어?
응. 여기서.
물 좀 마시자 우리.
나 못 말았는데.
응, 아빠 물 줄게. 아빠가 할 말이 있어.
응. 왜?
아빠가 집에 놔두고 온 게 너무 많아.
응. 왜?
일단 전기장판도 더 챙겼어야 되는데 비상용으로 하나 있었던 거 그거 하나밖에 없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빠뜨렸어.
응. 어떤 거?
우리 숟가락, 젓가락 요리할 수 있는 도구들 있잖아. 그리고 그릇하고 다 놔두고 왔어. 다 놔두고 와서 우리 다이소 갈 거야.
또? 달주?
어, 다이소 가서 동훈이 장난감 하나 사줄게. <laughs> 동훈이 장난감 하나 사고 아빠 그릇하고 국자랑 이런 거 좀 사, 숟가락하고 좀 사자.
추가야? 저가야도?
젓가락도 사고 포크도 사고.
포크도 추가야.
그래. 어, 그래 지금 가자. 위에 어디 있고?
차 타고 갔거든.
어, 차 타고 가야 돼.
어, 나 다 보고 있네. 안녕 가세요. 난 최고입니다. 그래도 나 좋아합니다. 여기 캠핑장에 고양이가 있습니다. 안녕. 최고.
다시 심어요.
어? 기다려. 알았어.
응? 아빠, 나 너무 여기는.
다이소에서 이것저것 샀는데 이거 진짜 좋네요. 오백 밀리리터까지 담을 수 있는 시에라컵이거든요. 그래서 컵라면 끓일 때 요거 그냥 주전자처럼 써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깊은 시에라컵이 없어서 요거는 진짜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식기가 하나도 없어서 숟가락, 포크, 집게, 가위, 국자 이렇게 샀어요. 국자도 이렇게 작거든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천 원밖에 안 해요. <laughs> 요거는 수세미인데 한 장씩 뽑아서 쓸 수 있는 스펀지 수세미인 것 같아요. 요것도 캠핑장 와서 수세미 하나씩 쓰고 버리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뜯어지네요. 음, 컴팩트하고 딱 좋습니다. 자, 밥 먹읍시다. 동훈이 아빠랑 단둘이 캠핑 온 거 처음이다, 그치?
응.
좋아?
형아랑 아빠랑 맨날 가보니까 나만 안 갔고, 그치?
<laughs> 맞아, 동훈이 어렸어가지고 같이 가기 힘들었는데 이젠 같이 가도 되겠다, 그치?
응. 창문도 있고, 창문.
집 같이 집.
응.
응. 아빠랑 캠핑 나오니까 어때? 좋아?
여기가 좋아.
오늘은 아빠랑 단둘이 오붓하게 있자. <laughs> 아빠는 동훈이랑 캠핑 나오니까 옛날 생각난다.
응.
형아 동훈이만 할 때 캠핑 엄청 많이 다녔거든.
응.
그래서 옛, 아빠 옛날 생각나. 형아가 동훈이 이렇게 조그만 할 때 같이 밥 먹고 여기저기 다니고 했는데, 근데 형아 이제 초등학교 가니까 형이 너무 바빠가지고 아빠랑 캠핑 갈 수가 없어, 그지?
응. 아. 응.
동훈이 이제 안 바쁘니까 동훈이 데리고 다니까?
응. 남자?
응?
남자?
응. 아, 또 먹자. 부지런히 먹어야지.
너무 잘 먹네. 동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응.
진짜?
다른 거 배 터진 거 아니야?
배 안 터져. 배가 터질 것 같으면은 아빠가 꽉 이렇게 잡아줄게.
응.
<laughs> 어, 우리 삼, 경기 볼까?
김영, 어, 김영순 차야.
김영웅이, 김영웅이다. 음, 김영웅 어제 홈런 두 번 쳤잖아.
맞아.
어어어어어! 어! 삼성 이길까?
응.
이기면 대박. 삼성 이겨라! 야! 야! 아, 좋다. 제가 뭐 잘못 썼는가 그름이 좀 생겼어요. 네, 또 닦아줘야죠 뭐. 아마도 처음에 제가 이쪽 에어 커튼을 닫았잖아요. 그래서 아마 그름이 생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화목난로를 몇 번 안 써봐서 캠핑투게더, 엠스토브 써보면서 화목난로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재밌네요. 네, 확실히 화실이 크니까 열기가 아예 달라요. 그리고 엠쓰리 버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진짜 이 스탠드는 꼭 같이 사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세팅을 해놓으니까 정말 안정적이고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웬만해서는 캠핑하면서 짐 같은 거 잘 안 놔두고 다니거든요. 빼놓지 않고 좀 잘 챙기고 다니는데 오늘 씻기 박스 놔두고 온 거 진짜 와, 대박이네요 진짜. 아, 그 순간 당황했습니다. 어, 있겠지 하고 차에 다 찾아봤는데 없어가지고 집에 차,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집에 있더라고요. 그래도 뭐 음, 다이소 가서 득템했습니다. <laughs> 빅 시에라컵. 네, 너무 좋던데요? 오백 밀리리터짜리 시에라컵.
어, 자주 썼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일회용짜리 수세미, 그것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, 한번 써봤는데 뭐 잘 닦이기도 하고 뭐 쓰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가위를 하나 샀는데 오, 가위 절삭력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천 원짜리 가위가 이 자르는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<laughs> 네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불을 확 붙여보죠. 살짝 열어주면은 불이 확 올라올 거예요. 그죠? 확 다르다. 확 올라오죠. 신기하다니까. 닫으면 조금 사그라들고 싹 열면은 불이 확 올라오죠. 신기해, 신기해. 도현아, 너 엄청 뜨겁지? 가까이 가면 안 돼. 여기까지만 딱 지켜야 돼. 알았지? 가까이 가지 마. 위험하니까. 이 근처에서 놀면 절대 안 돼. 저것도 만지면 뜨거워. 만지면 절대 안 돼. 아, 그리고 저 입문용 화목난로는 스탠드에 올리실 때 미끄러운 스탠드에는 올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까 써보니까 막 미끄러지고 해서, 어, 조금 거친 표면이 있는, 미끄러, 잘 미끄러지지 않는, 어, 스탠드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호하고 단둘이 캠핑 나왔는데 참 옛날 생각나고 그렇네요. <laughs> 초창기에 캠핑할 때 이호가 너무 어려가지고 저하고 이호하고 둘이서 캠핑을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. 그때도 첫째 애가 뭐 이것저것 막 물어보면서 이거 뭐야 저게 뭐야 이거 이거 해 저거 해 하면서 조잘조잘 되는 그 목소리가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. 그때 생각이 또 나고, 그리고 밥 먹을 때 같이 밥 먹으면서 얘기했던 그런 순간들이 조금 생각이 나네요. 시간 참 빨리 갑니다. <laughs> 진짜 그, 그때만 해도 언제 둘째 데리고 캠핑하나 이런 생각 했었는데 이렇게 또 둘째 데리고 캠핑한다는 게 참 재밌습니다.
장작을 계속 붙이니까 그름이 조금씩 사라지네요. 예. 아, 또 뜨뜻하게 좋다. 맞다, 오늘 삼성 야구 봐야 되는데 삼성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못 올라가네. 팔 대 이로 지고 있네요. <laughs> 저는 이제 요것만 좀 떼고 좀 쉬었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
하지 마.
<laughs> 끈다.
응.
With you, I can't be sad with you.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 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 With you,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. Let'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. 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 It's been so Since you have been gone, like I was told, you're the only one. It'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. Like I was told, you're the only one. I can't be sad with you.
어, 밥 먹자.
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o the cloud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
다리 아파? 여기 앉아. 어? 귀뚜라미 있다. 어, 어디 갔지?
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
어떻게 들어왔지?
그러니까 어떻게 들어왔지?
I wanna stay with you.
또 점프했던 기억나?
I wanna stay with you.
맛있게 먹자. 밥 말아줄까?
어, 응.
말아줘?
이만큼만.
음. 동훈이 어제 잘 잤어?
응.
여기 새벽에 동훈이 쉬 마렵다고 했는데 아빠가 쉬통 가지고 와서 쉬어라 했는데 쉬도 안 하고 다시 잤잖아. 기억나?
응.
왜 쉬 마렵다 했어? 아빠 그것 때문에 잠 못 잤잖아.
깜짝 놀라.
음.
혼자 못 탔어, 혼자.
아, 꿀잠 못 잤다고?
응.
<laughs> 잘 자더만.
해도.
잘 잤잖아. 내일부터는 자기 전에 꼭 쉬하고 자자. 미역국 맛있지? 이 미역국 누가 했어?
아빠.
엄마가 했지.
아, 아빠도 했잖아.
<laughs> 아빠는 끓이기만 한 거고 미역국 만든 거는 엄마가 만들었어. 엄마 미역국 맛있지? 아빠는 엄마 미역국이 제일 맛있어. 자, 엄마가 동원이랑 형아 낳고 미역국을 하도 많이 끓여가지고 미역국 장인이 됐어. 동원아, 우리 딱 세 숟가락만 더 먹고 레고 만들자. 자. 아,
이렇게?
응, 세 숟가락.
아빠 이거 너무 비싸.
너무 비싸다고? 진짜? 그 동원이 용돈 받은 거 아빠 가져갈게 그러면.
아,
왜?
많이 있잖아.
아빠는 돈 많아서?
응.
아빠 돈 없어.
아빠 이거 이렇게 했어.
아, 만들어보자. 이거랑 이거. 다이소 레고 괜찮네?
어?
팔은 아빠가 달아줄게. 그럼 팔 어딨어? 팔 또 찾아봐.
모자 어디 있을게? 모자 어디 있을게요? 모자.
어디 갔지?
넌 도구.
여기 있나?
아니, 아니,
여기 있나? 여기 있네. 아이!
아니.
<laughs>
여기 모자. 여기 왜 힘내요, 아빠. 힘내요, 아빠.
만드는 게 재밌어? 그래서 레고를 좋아하는 거야?
저.
근데 동훈이 안 만들고 아빠가 맨날 다 만들잖아.
아니, 나 조금 도와줬잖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 됐다.
아빠, 이, 아빠 이거 이거 빼도 돼?
두두두두두두두. 그거 누가 사줬어?
아빠.
그러면 뭐라 해야 돼? 뿅 해봐.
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말했어요, 밥. 안녕. 또 봐요. 뿅.
<laughs>
말했어요, 밥.